지혜 씨는 어쨌든 휴게소에서 통감자를 그래도 선택했습니다. 여러분 선물 챙겨드릴 수 있으니까 문자 많이 보내주시고요. 자, 악동 뮤지션의 해프닝 듣고 2부에 돌아오겠습니다.
쫀득이 좋아하는데, 쫀득이.
쫀득이? 쫀득이가 뭐지?
쫀득이 몰라요, 오빠?
이렇게 긴 걸.
아니, 그 호박 쫀득이 좋지 마. 근데 불량식.
한 5개 줄 있고 안에 꿀 들어가 있는 거 있잖아요.
어, 올라오는 거. 호박.
갈색깔.
어.
옛날 불량식품?
옛날 불량식품으로.
그 저희는 휴게소에서 그거 먹었는데.
그게 휴게소에 있어? 그게 휴게소에 있어? 아니, 아는데 거기 있다 그러니까 딴 건 줄 알았지.
불에 구워 먹는 거.
휴게소에서 구워 먹을 순 없죠.
그런 거 구워 먹을 수 없지. 그래서 그냥 찢어 먹어.
휴게소 지나가다가 야구장 있으면 거기서 깡! 깡! 그거 한 다음에
아,
아, 코인 야구장이요?
그거
코인. 아, 맞아.
한 다음에 막 옆구리 결려 막 이러면서 <laughs> 운전하면서
별로 없잖아요, 많이.
옆구리 아플까봐 일부러 좌타석에도 또 들어가지고 한번 반대로도 휘두르고.
옛날에 휴게소로 휴가도 가고 그랬어.
응?
휴게소로 휴가 가고 이랬다는데.
누가?
저희 멤버 한 명이.
멤버들 중에 한 명이 단 한 명이 휴게소로 휴가를 갔다?
네. 네. <laughs> 네.
거기서 잤다는 거야 그러면?
아니.
그러면
휴게소로 가족끼리 그냥 놀러 가고 막 휴가처럼.
어,
코로나 시기에? 아니면 그 전에?
아니. 코로나 전에.
왜
근데 요즘엔 코로나니까 못 그러고.
누굴까요?
<laughs> 아, 비밀.
나보다 어리다, 나이 많다.
어리다.
어리다. 자, 일단 6명으로 줄였습니다.
나이 많으면 한 명밖에 없잖아요. 네. 비밀이에요.
아니 근데 그게 뭐 나쁜 짓은 아니잖아.
약간 좀 그냥 부끄러울 수도 있잖아요.
프라이버시?
네.
아니 근데 휴게소로 휴가를 갔나? 아니, 그러니까 당일치기.
휴가라기보다는 그냥
마실.
약간 맛집 투어 같이.
투어, 맛집 투어 같이.
맛집 투어 많이들 갔잖아 근데 그때.
음.
음,
화재 돼가지고.
아니, 그 화재 전부터 그냥.
화재 전부터?
<laughs> 응.
아, 선구자다.
어렸을 때부터 늘 그랬대요. 전 그래서 너무 놀랐어요.
딱 봐도 명은인데라고 하신 분이 있습니다.
아, 아니에요.
아니다. 명은 씨 지우고 5명으로 주셨습니다.
그럼 안 돼요.
예인 씨면 얘기했겠죠? 그래서 예인 씨도 지웁니다. 4명으로. 그쵸?
예인 이러면 제가 말할 거라는 걸.
예인이었으면 얘기했을 텐데, 예, 이 정도로 소거법으로 4명으로 줄였습니다.
<laughs> 너무 잘 알아.
미주, K, 수정, 누구 남았지?
지수?
지수. 예. 사지선다가 됐습니다.
아, 여기까지만 합시다.
여기까지만.
아니, 오빠한테 알려드릴게요, 나중에.
너무 순수한 친구들이죠.
직해수미. 이 중에서 집이 지방인 사람?
<laughs> 진짜 나빴어.
아니, 추리로 알아야면 재밌잖아.
아, 다 서울은 아니에요. 네.
다 서울 아니시고.
네, 다 서울은 아니에요.
서울인 사람이 이 중에 서울이어야 됩니다.
다 4명 다 서울 아니에요.
내용 다 서울 아니야?
어.
어, 그래?
서울 집인 사람 저랑 명훈이밖에 없어요.
아, 그래? 지수 씨의 고향은?
인천이네요.
지수?
<laughs> 진짜.
네.
인천이다?
미주 씨가 옥천, 네.
옥천이다? 이거 약간 옥천 허브 냄새가 나는데? 수정 씨.
아, 옥천이 허브 유명해요?
수정 씨가 대전.
응? 대전.
네.
그리고 K.
이 씨가 인천.
인천 두 분. 인천.
저희 인천 3명 있어요.
또 누가?
인천 홍보대사였어요, 저희 날.
누가 또 인천?
아, 지수케이, 예인.
예인 씨 인천.
근데 옥천은 아니겠네. 옥천 휴게소가 집 앞이잖아요.
집 앞이니까 갈 수도 있지.
굳이 여행을
아니, 지금 여행이 아니라 약간 나들이 휴게소 털이 느낌이잖아.
어,
휴게소 투어.
음,
아, 미주, 미주. 미주. <laughs> 아, 미주.
<laughs>
미주!
수사망을 좁혀오니까 역시.
미주야! 너 너무 정말.
역시 옥천.
아니, 미주가 정말 순수하게.
아니, 아까 옥천 허브 이렇게 했는데 옥천에 허브가 있어요? <laughs> 굉장히
<laughs> 아니, 미주가 정말 순수하게. 저는
마음속으로 나도 미주 씨를 지금 찍어놓고 있었는데 옥천 허브 얘기했는데 옥천에 허브가 있어요?
아,
허브 유명해요?
<laughs> 어?
허브가 유명해요?
아니, 그건 아니고 배달 이렇게 해외 배송이 올 때 옥천 허브에 보통 머물러서 옥천 버뮤다 삼각지라고 중간 기착지.
아, 그 HUB?
그 얘기한 건데 옆에서 벌써 찔려가지고 옥천에 무슨 허브가 있는데요?
허브차 단지.
<laughs> 그래가지고 여기로 나도 유력하게 하고 있었는데
아,
음,
정말 아무렇지 않게 휴게소로 되게 많이 왔었는데 이러길래 휴게소로? <laughs> 이래가지고.
하긴 가까우니까 오히려 그럴 수도 있겠네요.
아, 근데 오히려 옥천 휴게소 안 간 걸로 알고 있어요, 저는.
여기까지 하려고 그랬는데 멀리까지 갔다는 걸 또 이렇게 밝혀주네요.
<laughs> 그래서 되게 많이 알고 있더라고요.
쟤는 못 찍고 살겠다. 한 반나절 털면은 진짜 한 3대까지 다 털리겠네.
<laughs> 그래서 저도 한 사람이랑 오래 못 있어요.
옥천에서 천안 갈 수 있지. 천안.
천안.
호두과자 먹으러 천안 가자. 거리상 만만하고, 그치?
지독한 노년 탐정 뭐야? <laughs>
노년 탐정.
금강 휴게소 좋지. 아, 아니면 저기
금강? 금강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금강?
네.
아니면 저기 그 천안 논산간 고속도로 탈 때 그 약간 신상 휴게소들. 이제는 신상이 아니지만 그래도 예전 것들에 비해서 훨씬.
요즘 근데 다 그거 해가지고 리모델링해서.
음. 아니 휴게소 중에 금강이랑 또 어디지? 그 경치 되게 좋은 데 있는데 뒤에 막 강이 있어.
어,
그게 금강인가?
아,
정안인가? 나 거기 딱 들렀을 때 우와 여기 왜 이렇게 경치가 좋아 이러면서.
안에 쇼핑몰도 있는 데도 있어요.
음,
막.
그래?
<clears throat> 금강휴게소 맞네요.
뒤에 강인 그게 금강이구나.
강 있는데. 예.
아 그때 전주에 중계 가는데 잠깐 멈췄는데 이렇게 커피 뽑아가지고 딱 산책로가 있는데 뒤에 강이 이렇게 보여가지고 사진 찍기 좋게 돼.
맞아. 전주 가고 싶다.
왜?
그냥 전 전주 한 번도 그 1박 2일 이렇게 놀러 가본 적이 없어요.
전주에?
일하러만 그렇게 가봤지 막 스케줄
전주에 1박 2일 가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진 않지.
어.
한옥마을에서 가끔 자는 분들이 있는데
뭔가
전주에 중계할 때 딱 한 번 리베라 호텔에서 잡았는데 거기 호텔이 많지가 않아가지고.
제주도도 가고 싶어요. 제주도.
<laughs> 당분간 못 가.
아, 빨리 코로나 끝나야 되는데.
미리 갔다 오길 잘한 것 같아.
그럼 소등하겠습니다. 야한 꿈 꾸세요. <laughs> 아, 이거 되게 민망하다. 야한 꿈 꾸세요.
그런가요?